네. 일단은 우리 지혜 선생님 너무 오랜만에 봬요.
맞죠?
<laughs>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 진짜 너무 오랜만에 만났어요.
진짜 오랜만에 출연을 해주시는데, 자, 학원을 운영하는 원장 선생님들, 학원 운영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강사 선생님 채용해야 되는 일. <laughs> 정말 너무 힘들어요.
아, 맞아요. 진짜 힘들죠.
근데 우리 지혜 선생님은 정말 학원에 계신 강사 선생님들이 다들 오래되셨고 너무 좋으신 분들 만나고, 그래서 항상 제가 진짜 이거는 인복이어야 되는 건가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타고나야 되는 건가요? 여러 번 물어봤는데 분명 지혜 선생님만의 노하우가 있으실 것 같아서 이것도 제가 정보를 쏙쏙 캐내보겠습니다.
음, 음.
<laughs> 네, 그러면 지혜 선생님께서 강사 선생님이 오래 근무하실 수 있게 하시는 비법, 아니면 강사 채용을 하는데 가지고 계신 철칙 같은 거 공유 좀 해주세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한 10가지 정도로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오,
먼저 첫 번째 철칙, 무조건 피아노 전공자 선생님을 쓴다.
맞아요.
네.
중요하죠, 이거.
당연히 뭐 원장님들도 전공자여야 하지만 강사 선생님들도 뭐 작곡이라든지 아니면 바이올린, 그러니까 타 악기 전공하신 선생님들이 피아노를 가르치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음, 음,
근데 이게 처음에 사실 기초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지만 난이도가 높아지면서 다른 레퍼토리를 아이들이 이제 많이 접하게 돼야 하는데 선생님들의 역량이 부족하게 돼요, 그러면.
맞아요. 맞아. 맞아.
네, 이런 문제가 분명히 생기거든요.
맞아요. 음,
그러면 선생님이 더 오래 다니고 싶으셔도 원장 입장에서 아, 교체를 해야 할 것 같다.
음. 계속 끌고 갈 수 없는. 그치, 맞아요.
이런 순간이 오기도 하니까 일단 무조건 피아노 전공자 선생님을 모시고요. 뭐 클래식이든지 재즈 피아노든지 상관없이 일단 그건 골고루 이제 선생님이 운영하시는 방식에 따라서 채용하시는 그 수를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저는 무조건 저보다 어린 강사 선생님.
어, 저도 이거 좀 있어요. 저보다 나이가 많은 선생님은 뭔가 조금 부담스럽고, 약간 내가 원장인데, 원장 선생님의 지시에 따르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것 때문에, 어,
네. 그렇죠. 음. 맞아요. 좀, 맞아요. 어려워요. 일단은 지시하는 거, 그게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뭐야. 결국에는 나보다 나이 어린데 네가 나한테 지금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음, 음, 맞아, 맞아.
강사 선생님 입장에서는. 근데 우리는 이제 필요한 부분이고, 선생님들이 여기까지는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이제 부탁 입장으로 말씀드리는데 약간 명령처럼 들으실 수도 있고, 이게 어쨌든 그 나이에서 오는 우리나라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나이 너무 중요하게 <laughs> 생각을 하잖아요.
음, 음, 그치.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서 조금 서로 감정이 상할 일이 생길 수 있어서 저는 무조건 저보다는 네, 나이가 어린 선생님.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약간 저도 지혜 선생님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게 보다 보면은 안 그러신 분, 그러니까 나이가 많으시지만 정말 잘해주시는 선생님들도 있다고 하니 이거는 이제 원장 선생님 상황에 맞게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저보다 어린데 어린 선생님 중에서 조금 더 열정 있는 선생님을 저는, 그러니까 에너지틱한 선생님.
중요하죠.
근데 물론 이제 원장님이 조금 정적이신 분이면 나는 내가 너무 쾌활한 선생님 좀 불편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서 같은 스타일로 가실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원장 선생님이 정적인 스타일이던 아니면 좀 에너지틱하신 스타일이던 어쨌든 선생님은 조금 에너지가 많으신 분이 오는 게 학원 분위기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서.
중요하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다음 세 번째가 저는 진짜 중요한데요.
네.
지인.
오, 아, 지인분을 선생님으로 채용을 하시는 거예요?
네, 웬만하면 사이트에서 보지 않고요.
와,
네, 물어 물어 건너 건너 이제 단톡방들 많이 있잖아요.
오,
뭐 동기들 단톡방도 있고 뭐 그런 동호회 이런 것도 있고 그런 거에서 이제 얘기를 해서 네, 최대한 지인의 지인 뭐 이렇게 연결고리를 많이 가더라도.
네. 우리 보통 레슨 선생님을 구인구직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선생님을 모실 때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리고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오는 선생님은 훨씬 더 책임감이 강해요. 그래서 저는 거의, 아, 진짜 그러다 그러다 안 됐을 때 이제 구직 사이트를 확인하긴 하는데, 그 전까지는 지인, 무조건.
와, 이거는 정말 새로운 것 같아요.
네, 이게 철칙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네, 네.
새로운 팁이니까 메모 꼭 해두세요.
어려워요, 근데 사실 이게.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일단 내가 나이가 이제 막 많아지면 <laughs> 다들 자리를 잡았고 본인의 사업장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파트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 월급제 선생님을 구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맞아. 그렇죠.
그러면 이제 또 내 강사 선생님의 친구.
지인.
네.
아, 또 지인의 지인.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사실 지금 저희 학원 선생님들이 다들 친구, 동문, 막 선후배 이래요.
이렇게. 아, 분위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네 번째로는 페이.
페이. <laughs> 너무 중요하죠. 페이.
페이는 인색하지 않게. 네.
리스펙.
네.
진짜 제가 지혜 선생님한테 말씀을 들었지만 정말 리스펙. <laughs> 저도 너무 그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사실 각자 학원 사정이 있다 보면은 이제 원장 선생님들도 많이 마음은 많이 드리고 싶으나 그러지 못한 상황일 수도 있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근데 우리 지혜 선생님 진짜 리스펙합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전임 선생님 페이도 조금 더 높게 드리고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사람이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이게 조금이라도 더 챙겨드리면 선생님들도 마음을 조금 더 주시더라고요.
아, 그쵸.
<laughs> 사람인지라 어쩔 수 없어요.
맞아요. 맞아.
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게, 그다음에 1년 단위로 페이를 또 인상을 조금씩 해드리고 있고요.
와, 네.
파트 선생님도 네, 그렇게 해드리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상담을 만약에 하셨을 때 제가 이제 자리를 비었을 때, 이제 제가 두 군데를 운영하다 보니까 없을 때가 되게 많이 있잖아요.
비었을 때. 그쵸.
그럴 때 이제 뭐 부원장님이라든지 다른 뭐 전임 선생님이 상담을 하셨을 때 등록을 하면 상담 인센티브를 또 따로 그 달만 챙겨드려요.
네.
당연히 이제 상담 등록하고 나서는 제가 한 번 더 학부모님과 상담을 하고, 네, 한번 확인을 한다는 생각으로 한 번 더 상담을 하고 그렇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성인 레슨은 저는 100% 선생님들한테 다 드려요.
아, 학부모님하고 또 상담을 하고. 그쵸. 아, 뭔가 비율제로 나누는 거 없이요?
네, 그러니까 뭐 어떤 성인은 내가 하고 어떤 성인은 선생님이 이거 아니고, 네, 다 강사 선생님들한테 전담으로 성인 레슨은 다 드리고 있고, 이제 7대 3으로 배분을 해서 네, 선생님한테 많이 챙겨가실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이제 대신에 이제 성인 레슨할 때 뭐 레파토리라든지 뭐 지도하면서 힘드신 부분들 있잖아요.
어. 아, 이게 아니고 다 선생님 전담으로. 그쵸. 어. 음. 아, 그쵸. 맞아요. 네.
그런 건 같이 공유하면서 조금 같이 이렇게 서포트도 해드리면서 스케줄 관리 아니면 이제 뭐 페이 받아야 하는 날짜 이런 거는 사실 선생님이 말씀드리기 좀 어렵죠.
어. 음. 하기가 좀 어렵죠.
그럴 때는 이제 제가 해서 나서서 좀 도와드리고,
그쵸, 그쵸. 음. 너무 든든하다. <laughs> 진짜.
그 다음에 급여일을 또 무조건 지켜야죠.
그쵸. 이거 너무 기본적인 건데 안 지키시는 분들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뭐 그 강사 계약서 쓸 때는 1일에서 5일 사이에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지만 저 웬만하면 무조건 1일 네, 드리려고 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렇게 급여를 꼭 지켜주시고, 그다음 명절, 생일, 휴가, 보너스
네. 그쵸. 어, 진짜 최고.
현금으로.
<laughs> 저 여기서 일하고 싶어요.
어, <laughs> 저도요. 현금으로 균일하게 다 이렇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콩쿨 나갈 때 만약에 이제 선생님이 대동하시게 되는 경우는 네, 또 그날 인센티브 조금 더 그 달에 챙겨서.
음. 음. 네. 음. 그쵸. 아, 보통 콩쿠리 주말에 있으니까 어쨌든 선생님 입장에서 추가 근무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제 월급 이외에 또 제가 추가로 인센티브를 이렇게 해서 드리죠.
어, 그쵸. 어, 어, 네.
그 다음 다섯 번째 팁으로 보면은 공식적인 연차는 아닌데 예를 들어 뭐 우리가 방학 기간인데 하루만 더 쉴 수 있을까요?
네. 음. 어, 어.
근데 뭐 그때 봐서 상황에 따라 얘기가 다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선생님한테 휴무일을 제가 인정을 해드려요. 그렇게 해서 어, 음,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학원 특성상 수업이 매일매일 평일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반 직장인들과 달리 연차 개념이 없어요.
음, 음, 음.
연월차 개념이 없는데 이렇게 챙겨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저 진짜 여기 가서 일하면 안 되나?
그래서 그래서 예를 들어 뭐 금토일 아니면 토일월 이런 식으로 여행 가도 한 2박은 해야 좀 그렇잖아요.
음, 그치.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1박 정도 상황에 따라서 더 길게 해드릴 수도 있고, 네, 그렇게 해서 휴무일을 좀 인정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성인 레슨 하는 거 이렇게 계속 다 선생님들한테 드리는 거 이런 것처럼 학원에서 근무하고 싶은 구실을 좀 만들어 드려야 돼요.
음, 네. 음. 그쵸.
네.
이게 사실 학원 강사를 하다 보면 파트를 하든 전임을 하든 뭐 개인 레슨을 하더라도 제일 인기 있는 시간대에 학원에 묶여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학원 수업이 끝나고 나서 다른 스케줄을 잡고 싶어도 내 맘같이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홍보는 학원이 해주고 레슨은 선생님이 하게 되고 그러면 나는 이제 부가 수입이 계속 생기는 거니까 동기부여는 확실히 되죠.
그렇지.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쵸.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는 선생님들이 좀 더 우리 학원에 머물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우리 학원에 계시면서 돈을 조금 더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리려고 조금 생각을 많이 해요.
어, 그치. 그치.
그래서 뭐 입시반도 따로 있잖아요.
네. 응.
저희 학원에. 그러면 입시반 레슨하는 아이들의 뭐 작은 선생님으로 또 추가 페이를 챙겨드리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뭐 개인 레슨 장소를 제공해 드리는 거예요.
어. 어, 그쵸.
뭐 외부에서 뭐 저 친구 뭐 동생 누구 레슨이 들어왔는데 혹시 연습실 사용해도 돼요?
음, 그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네, 그냥 쓰세요.
이것도 다 돈이잖아요. 음.
이렇게.
아, 너무 멋있어.
우리 지혜 선생님 진짜 너무 멋있어요.
근데 사실 그렇게까지 막 뭐 시간당 15,000원, 2만 원 이렇게 저는 챙기고 싶지 않더라고요.
어. 음.
왜냐면 그만큼 선생님들도 저한테 정말 최선을 다해주시는데 그 정도는 내가 해드릴 수 있다 생각하고 그렇게 좀 해드리고 있고요.
그쵸. 아, 음.